방화복을 입은 소방관이 기합 소리와 함께 비상계단 입구로 돌진합니다. 이십 층까지는 평지를 걷는 듯 가뿐한 발걸음으로 올라옵니다. 육십 층에 다다르자 공기호흡기의 공기가 다 떨어졌다는 신호가 옵니다. 땀으로 뒤범벅된 소방관이 드디어 팔십 층에 도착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한, 한 육십오에서 칠십 층 사이가 좀 힘들었어요.
소방관들이 훈련으로 사십 층까지 오른 적은 있지만 팔십 층까지 오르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. 소방관들은 이 장비를 메고 무려 이십 분 만에 팔십 층까지 올라왔습니다. 최근 도심에 초고층 건물이 많이 세워지면서 사십 층 이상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한 훈련입니다.
비상전원이 차단되고 나면은 비상승강기도 무용지물이 됩니다. 그러한 극한의 상황을 대비해서 시간적인 측정을 하고.
실제 훈련 결과 육십 층 정도에서 공기호흡기의 공기가 전부 소진됐습니다.
초고층 건물에 대한 제가 생각이 뭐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또 훈련하고 팔십 층까지 올라와 보니까 올라갈 수 있겠다는 또 나름대로의 자신감도 생겼고.
부산소방본부는 이번 훈련 결과를 바탕으로 초고층 건물 화재 진압 매뉴얼을 만들 계획입니다. 부산일보 박진숙입니다.